예배 시간이면 늘 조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날도 예배 시작하자마자, 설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졸고 있으니까 그 옆에 있던 아이가 아유 그렇게 졸 것 같으면 빨리 요금 내고 집에 가자 막 이렇게 <laughs> 우픈 얘기죠. 우픈 얘기. 예, 그죠? 요즘에 사람들이 이렇게 설교에 영향을 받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이렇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기가 쉽고, 예배를 마치고 문 앞을 나서면 다 사라져버리고 한 주일 동안 마음에 남아 그 말씀의 영향이 이렇게 움직이는 그러한 일들이 대단히 적은 그런 시대이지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펼쳐서 살펴보고 있는 이 사도행전 초대교회에는 설교의 영향이 아주 대단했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설교하다가 제대로 끝까지 가지가 않아요. 막 그냥 설교하다가 중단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사람들이 흐느껴 울며 형제들아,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하며 회개가 터져 나왔기 때문에 예, 이렇게 음, 이렇게 설교가 중단되거나 혹은 반대로 설교 중에 돌이 날라와요. 돌이 돌이 날라와 돌 맞아 설교자가 죽는 바람에 또 설교가 멈춰지거나, 어쨌든 전해지는 복음에 온전히 순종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크게 반발하거나, 뭐 영향은 아무튼 강력한 것 아닙니까? 이쪽이든지 저쪽이든지 대단한 효과와 대단한 그런 영향이 초대교회 설교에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데반도 그랬죠. 스데반. 우리가 칠 장에서 스데반의 긴 설교를 이렇게 살펴보는데, 이렇게 설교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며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돌이 날라와서 스데반의 설교가 중단되고 스데반이 그 자리에서 죽게 됩니다. 첫 순교자.
한편의 긴 설교를 하였는데 그로 인하여 돌아온 것은 강력한 반발과 스데반을 향한 돌팔매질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이었다. 여기 기록하고 있죠. 예, 스데반의 이 죽음이 교회에 대한 박해, 박해는 좀 어려운 단어예요. 우리 어린이들에게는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박해라는 건 뭡니까? 이렇게 맞고 때리고, 그죠? 뭐 옥에 가두고 괴롭히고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하고 그런 일들 박해라고 이야기하는데, 예, 스데반의 예, 이, 이 순교가 그런 박해의 시발점이 되었죠. 이렇게 올림픽 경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총소리가 나더라고요. 준비하다가 총을 탕 쏘면은 사람들이 우르르 이렇게 달려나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데반의 어떤 그 순교가 이렇게 교회를 향한 첫 박해의 시발점이 되어져서 그 이후로 교회의 큰 박해가 시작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팔 장 일 절 말씀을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볼까요? 팔 장 일 절 말씀, 사울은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렇게 큰 박해가 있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 중심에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삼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기니라. 예, 교회를 향한 큰 박해, 공격, 아, 이런 것들이 시작이 된 것을 보게 됩니다. 거센 피바, 피바람이 불어 닥쳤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많은 제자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사도행전 뒷부분에 가게 되면 야고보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예, 순교를 당하게 되지요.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역사가들의 기록에 보게 되면 베드로, 베드로 사도는 예, 거꾸로 십자가에 매다, 내 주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바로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내가 어떻게 똑같이 십자가에 이렇게 바로 죽을 수 있느냐. 거꾸로 매달려서 십자가에 순교를 했다. 그런 기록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로마로 내가 가이사에게 호소하노라 이렇게 얘기했을 때 로마로 끌려가서 재판을 받고 로마에서 목배임을 당해 죽게 되죠. 그래서 대부분의 제자들, 거의 뭐 요한을 제외하고는, 요한이 이제 마지막까지 남아 마리아를 이렇게 돌보지 않습니까? 밧모섬에서 예수님을 만나기도 하고 거의 요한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예수님의 제자들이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제자들뿐 아니라 많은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많은 박해를 당하고 피를 흘리는 그런 일들이 기독교 초대 역사 가운데 많이 있었습니다. 너무 황당한 일로 죽임을 당하게 되지요. 예를 들어 뭡니까? 성찬을, 성찬식 알죠? 성찬식, 성찬식, 성찬식. 예수님의 예, 살입니다. 예수님의 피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찢기신 그 살을 기념하고 또 우리를 위해 흘리신, 우리의 죄를 위해 흘리신 그 피를 기념하는 그 성찬식, 기독교의 굉장히 그 중요한 은혜의 수단 가운데 하나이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성찬을 행하, 행하게 되는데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기독교인들은 식인을 한다, 식인을. <laughs> 사람을 잡아먹는다, 이렇게 소문을 이렇게 내가지고 식인을 하는 아주 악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러한 일들로 인해서 기독교를 크게 박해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 미치광이 같았던 로마의 황제 네로, 뭐, 뭐 기록에 의하면 뭐 불을 지르고 불을 감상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렇게 로마에 불을 지르고 불 감상을 했다는데 그 방화범의 주범으로 기독교인, 기독교인에게 이렇게 몰죠, 주범으로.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또 수없이 많이 죽고 갇히고 박해를 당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 원형 경기장 같은 데 끌려가서 이렇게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어, 카타콤 같은, 카타콤이죠. 카타콤. 카타콤 뭡니까? 카타콤 지하 동굴, 뭐 끝도 없이 끝도 없이 이렇게 파놓은 지하 동굴. 이스라엘의 그 지형이 좀 석회석이 많아요. 이렇게 파기가 좀 쉽고 또 이렇게 공기하고 맞닿으면은 금방 좀 굳어, 굳어지는 그런, 그런 어떤 흙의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파는 거죠. 그걸 파서 밑에 끝도 없이 많은, 저도 이제 성지 순례를 갔을 때 이제 답사를 갔을 때에 그 카타콤이라는 게 들어가 봤거든요. 그러니까 미로예요, 미로. 미로, 막 좁은 미로를 가다가 어느 또 공간이 좀 넓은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뭡니까? 그러니까 예배하는 장소입니다. 또 이렇게 가다 보면 또, 또 공간이 또 나오면은 또 여기는 뭐, 뭐 숙소입니다. 뭐 여기는 좀 뭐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그 매장하는 곳입니다. 뭐 이렇게 다 쑥 나오더라고요. 카타콤 깊은 미로와 같은 데서 자기들만 알아. 이렇게 통로예요, 통로. 그리고 나서 그, 그 ventilation, 그, 그렇게 공기 순환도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카타콤을 만들, 왜냐하면 박해를 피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지하로 지하로 어, 숨어 들어서 거기서 예배하고 거기서 교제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초대 교회 가운데에 기독교가 콘스탄틴 대제에 의해서 로마의 종교로 공식 공인을 받기 전까지 수백 년 동안 엄청난 탄압과 핍박을 받게 됩니다. 큰 박해를 받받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시발점이 여기 그 스데반의 순교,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교회에 큰 피바람이 예, 불어 닥치게. 왜 그랬을까요? 왜? 왜 기독교인들을 그렇게 싫어하고 죽이게 됩니까? 뭐 악한 일을 했습니까? 정말 뭐 사람 잡아먹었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참 대부분의 사람들이 선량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건전한 그런 시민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악하게 기독교를 핍박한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이죠. 예, 다른 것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였다는 거, 영적인. 뭐 악을 행했기 때문이 아니라 여기 스데반도 어떻습니까? 첫 순교자였던 스데반, 그 대적들이 보기에도 천사 같았다. 얼굴이 환하게 비추고 천사 같았다. 예, 돌을 던짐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화를 내지 아니하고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했다는 것 아닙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조금만 피해를 당해도 막 이를 갈죠, 이를 갈죠. 감히 내게 이런 나쁜 일을 행하다니. 그래서 막 두 배, 세 배 복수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내가 가만히 있나 봐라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스데반 뭐라고 하면 스데반 화를 내지도 않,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야, 우리 주님 너무나도 닮은 탁월한 인격, 너무나도 훌륭한 그러한 주변에서 보기 어려운 그런 훌륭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왜 그렇게 핍박을 하고 왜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가 하는 것이죠. 이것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상식적으로 볼 때, 아, 그럴 이유가 전혀 없는데 영적인 문제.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 예수님도 그렇게 핍박을 당하지 않으셨습니까? 거짓 증인들을 세우고 예수님을 뭐 모함하고 저를 죽이소서, 저를 없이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렇게 선동하지 않습니까? 사람들 선동, 선동 막 선동해가지고 사람들을 죽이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초대교회 박해도 기독교인이 역사 가운데 받는 박해도 그런 연장선에 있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역사, 성경이 이미 말하는 거예요. 성경이, 성경이. 창세기 삼 장에 보게 되면 이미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죠? 뱀의 후손과 여인의 후손 간에 큰 싸움이 있게 될 것이다. 뱀의 후손은 여인의 후손의 뒤꿈치를 물을 것이고 여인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이미 창세기에 예언해 놓았듯이 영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 계속해서 뭐 특별히 뭐 기독교인들이 뭐 악하고 나쁜 짓을 저질렀기 때문이 아니라 이런 큰 영적인 싸움의 맥락 가운데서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성경은 이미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오늘날에는 그래도 우리 한국 사회가 그래도 자유롭게 복음을 어, 어, 믿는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여전히 눈에 보이게 보이지 않게 기독교를 폄훼하고 기독교를 박해하고 기독교를 이 사회 속에서 뿌리 뽑기 위한 여러 활동들과 조작들과 이런 것들이 있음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어떤 언론들은 아주 교회의 비리를 이렇게 부각시키기 위해서 안달이 난 그런 사람들도 있지요. 목사나 교회 뭐 잘못한 거 있으면은 건전한 비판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아주 잘못된 정당하지 못하고 악의적인 공격이 있, 의도적인 왜곡이 있어서 참 이렇게 교회를 비방하려고 하고 교회에 대해서 오물을 끼얹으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것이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우리 교훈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큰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죠. 박해를 통해 복음을 더 크게 확산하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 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 일 장 일 절 시, 팔 장 일 절이죠. 예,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예, 사 절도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사 절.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에 박해로 인하여 예루살렘에 모여있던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저기 흩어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이 또 다른 효과를 내었는데 흩어지면서 그들이 한 일이 뭡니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 흩어지다라고 하는 여기 이 단어는 이렇게 헬라어 원어로 이렇게 농부가 씨를 흩뿌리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농부가 씨를 흩뿌려요. 요즘에야 뭐 이렇게 기술이 발달해서 모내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기계들도 있고 또 다른 좋은 농장, 농작법들이 있어가지고 씨를 잘 이렇게 심겠지만은 옛날은 어떻게 합니까? 옛날에는 농부가 바구니에서 씨를 가져다가 이렇게 흩뿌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노련한 농부는 어떻게 돼요? 뭉치지 않도록, 응? 뭉치지 않도록 씨를 골고루 잘 이렇게 쫙 뿌리는 게 농부의 기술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이야, 어떤 어부 보니까 투망 던져, 투망, 투망을 던지는데, 이야, 손을 어떻게 탁 짚더니 쫙 피니까 투망이 쫙 이렇게 퍼지는 것을 이렇게 예, 본 적이 있는데, 농부도 이렇게 아주 기술적인 농부는 이렇게 잘 뿌리지 않겠습니까? 씨가 한 곳에 쿡 뭉쳐가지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밭에 골고루 씨앗들이 뿌려야 거기에 효과적으로 이렇게 열매가 맺혀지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런 것과 같다는 것이, 박해가 일어납니다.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박해를 통해 사람들이 흩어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흩어지기. 더 넓은 곳으로 흩어지기 시작했고, 이 흩어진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야, 하나님의 아주 오묘하고 지혜로운 섭리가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교회의 원수, 복음의 원수는 우리가 박해하자, 박해하자, 저들을 괴롭히자, 그러면은 복음이 사라질 거야, 이 땅 가운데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사라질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심하게 박해했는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들을 통해서, 박해라는 바람을 통해서 그 복음을 더 넓은 곳으로 흩뿌리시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그 중에 한 가지 사례가 여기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파한 내용이 나오죠. 오 절입니다. 오 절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오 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예, 그 전까지는 사마리아의 복음이 전파되지 않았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 복음이 거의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박해로 인하여 스데반의 죽음, 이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굽니까? 예, 사도행전 앞에서 일곱 명의 집사가 세워지죠. 스데반과 빌립 이런 사람들이 세워지는데 스데반이 순교하자, 스데반이 죽자 또 한 사람 빌립이 이제 그 복음을 들고 사마리아로 내려가서 그 복음을 사마리아 그, 그 당시까지 아주 암흑, 암흑과 같은 더러운 귀신들로 가득 차 있고 수많은 병자들로 가득 차 있었던 그 사마리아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이 비춰지는 그런 일들이 생겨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예루살렘에 갇혀 있었던 복음이 이제 이 박해로 인하여 유대를 넘어 사마리아까지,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예, 이 복음을 예루살렘과 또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진다고요? 예, 박해를 통해서, 박해, 극심한 박해를 받게 되니까 예루살렘에 똘똘 뭉쳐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흩어지게, 하나님께서 아마 한 움큼 촥 집으셔서 이렇게 흩뿌리신 것 같아요. 촥 흩뿌리니까 그들이 지나다니면서 유대로 사마리아로 복음을 들고 나가기 시작하는 모습을 여기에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박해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참 왜 이런 박해가 왔을까? 아니 그 천사 같은 스데반이 왜 죽어야 돼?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이 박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더 넓은 세계로 흩뿌리시는 하나님의 귀한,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이제 정리하죠. 오늘 본문 속에 우리가 크게 두 가지 교훈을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세상이 교회에 대해서 악의를 가지고 적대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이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는 가능하면 이 세상과 잘 지내려고 노력을 해야죠. 주변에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친절하게 하고 또 선행을 베풀기 위해 나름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도 우리가 친절을 베풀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은 이 복음, 이 기독교에 대해서 아주 악한 감정을, 우리가 잘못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뭐, 뭐 우리 자신도 좀 돌아볼 수도 있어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들을 많이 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 뱀의 후손과 이 여인의 후손들 가운데에 갈등이 있고 그 안에 싸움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해 놓으셨어요. 이미 이미 오래전에 말씀하셨다니까요. 이미 창세기 삼 장의 첫 인간의 타락 때부터 이미 말씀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성경이 이미 그러한 역사를 예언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 안에 갈등이 있고 이 안에 다툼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가 뭐 특별히 나쁜 일을 하거나 사회에 큰 해악을 끼치거나 뭐 그랬기 때문이 아니라 영적인 문제, 영적인 원수가 우리를 공격하려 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기독교가 이 땅에 들어오기 전까지 거의 암흑과 같았습니다. 정말 뭐 너무나도 못 사는 가난한 나라였고 너무나도 형편없는 미신에 휩싸인 그런 나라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독교가 들어오고 나서 기독교가 한 일이 너무 좋은 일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학교를, 좋은 학교들을 세워서 문맹률을 떨어뜨리지 않습니까? 그죠? 많은 배울 수 있는 사람들, 좋은 학교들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뭐 강동구에도 여기 좋은 학교, 배재고등학교 여기 기독교 정신으로 어, 세워진 학교 아니겠습니까? 초대의 유명한 사람들, 이렇게 이승만 대통령도 거기 출신이라 하더라고요. 여기 배재고등학교. 좋은 그런 인물들을 많이 배출해낸 그런 학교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좋은 학교를 세우고 좋은 사립학교를 세우고 또 병원을 세워, 세브란스 병원 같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죠? 좋은 일들을 너무나도 많이 했습니다. 여성의 인권을 크게 신장시키고 사람의 인권을 신장시킨 그런 좋은 일들을 너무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민주주의의 그런 어떤 큰 틀이 성경으로부터 나왔다 그래요. 성경으로부터. 얼마나 귀한 일들을 많이 했습니까? 그죠? 너무나도 선한 영향을 기독교를 통해 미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를 못 살게 굴고 비난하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 이 영적인 싸움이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고 이 세상에 좋은 일들을 많이 한다 하더라도 우리를 아, 핍박할 수 있구나, 이 세상이 우리를 싫어할 수 있구나, 미워할 수 있구나, 아니 내가 내가 그 믿는 교회 나가는 며느리로서 잘 산다 할지라도 그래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집안에 있을 수 있구나. 아니 나는 그냥 교회만 나가는 것인데도 왜 저렇게 나를 미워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 성경은 이미 그것을 오래전부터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교훈들. 아무리 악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놀라운 지혜와 큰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심을 우리가 잊지 않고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너무 나 자신의 불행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나만 생각할 나만. 왜 내가 이렇게 불행하지? 왜 내게 이런 병이 찾아온 거야? 왜 내게 이런 손해가 있는 거지? 왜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는 거야? 아, 내가 한 일 아닌데 왜 억울한 일들을 당하게 되는 거야? 왜 그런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픔이 찾아오고 이별이 찾아오고 실패가 찾아오고 왜 나야 나 나 나 나를 이렇게 바라보아서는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야, 이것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초대 기독교인들 박해를 받았어요. 아니 이유도 없이 왜 우리를 이렇게 박해하는, 우리 예수님 믿으려고 하는 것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이유 없이 우리를 죽이려고 하고 감옥에 가두고 우리를 못 살게 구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아하, 이런 일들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 어떠한 일들을 하고 계시는가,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하는 쪽으로 바라보게 되면, 아하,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 일들을 통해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구나. 악한 사단은 지금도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굴하지 아니하시고 더 놀랍고 큰 일들을 이루신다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너무 너무 내가 당하는 피해와 너무 나 자신의 당하는 어려움에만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한 걸음 좀 물러나야 됩니다. 한 걸음, 그죠? 너무 가까이 내 일에만 내 일에만 바라보기보다는 한 걸음 뒤로 좀 물러나요. 한 걸음 물러나서 아, 이 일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시각은 뭐지? 그래, 하나님은 지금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걸까? 하나님은 이 일들을 통해서 지금 어떤 일들을 행하려고 하시는 걸까? 아, 내가 생각할 때는 그것이 악하고 나쁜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구나. 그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복음이 지금 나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 가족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이 지역에 지금 이렇게 전파되게 하시는 거구나. 아이고, 박해만 바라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아이고, 내게 다가오는 그 어려움만 바라볼 때는 너무나도 힘든 일이었는데, 아하, 그런 일들을 사용하셔서, 그런 일들을 사용하셔서 더 크고 귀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지금 일으키고 계시는 거구나 하는 그러한 시각의 변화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박해가 더 이상 박해가 아니죠. 그죠? 박해라고 하는 바람을 타고 복음이 전파됩니다. 하나님의 일들이 진행이 됩니다. 사마리아 땅에 복음의 빛이 비춰지게 되고 큰 기쁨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눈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깨닫고 그 뜻에 발맞추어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